자, 그래프와 그 해석을 하기 전에 문자에 대해서 먼저 할 거야. 전에도 한번 한 적이 있는 것 같은데, 문자는 둘로 나뉘어. 문자가 뭐냐고? X, Y, Z 아니면 뭐 A, B. 우리가 값을 알 수 없는 것을 문자로 놓잖아. 그치? 근데 이제 문자는 둘로 나뉘어. 상수와 변수 둘로 나뉘거든. 상수는 뭐냐면 한 번 정해지면 그 값이 영원히 가는 거야. 앞에서 식에서 그런 말 나오지 않아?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상수 A의 값을 구하라는 얘기는 그 A 값을 한 번 정해지면 영원히 변하지 않는 거야. 만약에 A가 이라고 구했는데 A가 이, 삼, 사 막 변하면 안 되겠지. 그래서 상수는 한 번 정해지면 그 값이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 않는 문자를 상수라고 그러고, 변수는 값이 계속 변해. 일 됐다, 이 됐다, 삼 됐다, 사 됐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변하는 문자 값을 갖는 것을 변수라 불러. 변수는 값이 계속해서 변해. 그래서 변수, 여러 가지로 변하는 값을 나타내는 문자를 변수라 부르는 거야. 우리는 이제 앞으로 그래프, 함수를 할 거거든. 거기서는 x값, y값이 계속해서 변해. 그래서 상수값이 아니라 변수를 다룰 거야. 뭐 어쨌거나 그건 나중 문제고, 지금은 상수는 한번 정해지면 그 값이 일정하다. 변수는 값이 계속해서 변하는 문자이다. 값이 계속 변하는 문자를 변수라고 한다. 됐지? 자, 두 번째 할 얘기는 뭐냐면 데이터를 정리하는 방법인데, 우리는 데이터를 두 가지를 다룰 거야. 물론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가면 세 가지 다루기도 하는데, 일단 고등학교 이 학년 때까지는 두 가지를 한꺼번에 다룰 거야. X값과 Y값. 그래서 음, 표기하는 방법이 되게 여러 가지 있겠지. 첫 번째, X가 이이고 Y가 삼이에요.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도 있어. 두 번째, 말 안 해도 X값, 말 안 해도 Y값인 게 있어. 뭐였지? 앞에서 배운 순서쌍이야. 지구에서 수학을 하면 미국에서 하던 한국에서 하던 앞에 거는 무조건 X값, 뒤에 건 Y값이야. 그래서 X는 이, Y는 삼을 이, 삼 이렇게 쓰면 아주 편해. 말 안 해도 앞에는 X값, 말 안 해도 뒤에는 Y값이야.
세 번째는 표도 있어. 요렇게 x, y, x는 이, y는 삼 요렇게 표도 있어. 그치? 네 번째. 네 번째가 바로 지금 이제 배울 그래프인데, 그래프가 뭐냐면 좌표 평면에, 좌표 평면 배웠지? X축과 Y축이 그려져 있는 요거를 좌표 평면이라 부르고, 좌표 평면의 순서쌍을 찍을 거야. 이, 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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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 점이 뭘 나타내? 이, 삼. 그치? 좌표 평면의 순서쌍을 그려 놓은 것, 그게 바로 그래프야. 한 번 더. 좌표 평면의 순서쌍을 찍어 놓은 것, 그게 바로 그래프야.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하자. X값과 Y값을 표기하는 방법. 첫 번째, X는 이, Y는 삼. 말 안 해도 X값, 말 안 해도 Y값인 순서쌍을 이용해서 이, 삼 이렇게 표로 나타낼 수도 있고, 그래프. 그래프가 뭐라 했어? 좌표 평면에 순서쌍을 그려 넣은 것이야. 됐지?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 봐봐. 그래프 여기 나왔다. 아, 자, 요거는 읽어도 뭔 말인지 모르겠지. 그러니까 요거 읽어볼 필요도 없고 아빠가 말한 것만 보면 돼. 좌표 평면에 순서쌍을 찍어 놓은 것, 그, 그거를 그래프라고 하면 돼. 자, 아까는 아빠가 자료가 요거 딸랑 하나였잖아. X값, Y값. 자, 아까 변수가 뭐라 그랬지? 변수가 값이 계속 변할 거야. 자, 봐봐. X와 Y가 있는데 X가 삼일 때 Y는 육십이. 또 X가 육일 때 Y는 칠십, X가 구일 때 Y는 칠십사, X가 십이일 때 Y는 팔십, X가 십오일 때 Y는 팔십이, X가 십팔일 때 Y가 팔십사. X값, Y값이 동시에 서로 변하고 있지. 하지만 X값, Y값 서로 짝은 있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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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짝은 있어. 그치? 자, 값이 계속 변하는 문자 변수. 그래서 변수 엑스와이야. 자, X를 뭘로 놨냐면 X는 X개월. 그러니까 아기의 나이네. Y는 키야. 삼 개월짜리 아기의 키가 육십이 센티미터, 육 개월짜리 아이의 키가 칠십 센티미터, 구 개월짜리 아이의 키가 칠십사 센티미터. 요렇게 정리해 놓은 거야. 그래서 X를 개월수, Y를 키라고 정리한 거지. 자, 아까 데이터를 정리하는 방법 첫 번째, 두 번째 있었고, 자, 그 중에 뭐가 있었어? 표가 있었어. 자, 표를 요거를 순서쌍으로 표시해보자. 요거 어디 있니? 요놈. 요거를 어떻게 표시하니까 X값은 삼이요, Y값은 육십이, 삼 육십이. 얘는 육 칠십, 얘는 구 칠십사, 얘는 십이 팔십, 얘는 십오 팔십이, 얘는 십팔 팔십사. 자, 표로 나타낼 수도 있고 지금처럼 순서쌍으로 나타낼 수도 있어. 자, 순서쌍을 좌표 평면에 그려 찍어 놓은 것, 그게 바로 그래프야. 자, 삼 육십이를 찍어보자. 삼 육십이. 자, 삼 육십이. 바로 누구야? 삼 육십이가 바로 <clears throat> 얘네. 삼 육십이. 파란색으로 해볼까? 얘는 몇 콤마 몇이야? 육 칠십. 여기 있다. 육 칠십. 그치? 구 칠십사 해볼까? 구 칠십사. 여기 있다. 구 칠십사. 그치? 구 칠십사. 그 다음에 십이 팔십. 십이 팔십. 여기 있다. 됐지? 자, 그 다음에 십오 팔십이. 그치? 얘는 얼마예요? 십팔 팔십사. 됐지? 자, 그래프로 나타내면 좋은 점이 뭐냐면 한눈에 싹 볼 수가 있어. 이해됐니? 자, 그래서 우리는 고등학교 이 학년 때까지는 X 데이터, Y 데이터 둘을 다룰 거야. 고삼 때 이과 애들은 세 가지를 다루긴 하는데 일단 됐나요? 자, 요거 다 이해됐으면 필수 문제 일 번을 일시정지 누르고 먼저 풀기. 자, 먼저 풀어봐. 자, 해볼까? 제치면 몇 콤마 몇? 영 콤마 영. 그 다음에 십 콤마 팔. 그 다음에 이십 콤마 십육. 그 다음에 삼십 콤마 이십사. 그 다음에 사십 콤마 삼십이. 그 다음에 오십 콤마 사십. 맨 마지막 육십 콤마 사십팔. 자, 이거 일 번 답. 자, 이 번 답. 좌표 평면에 나타내기. 영 콤마 영. 요 원점이라 부르지. 영 콤마 영을.
십, 팔 여기겠다. 그치? 십, 팔이니까. 그 다음에 요거 답만 이제 쿡쿡 찍을게. 이제 이십, 십육, 이십, 십육, x는 이십, y는 십육, 삼십, 이십사, 사십, 삼십이. 감 잡았지? 이거 대각선 올라가네. 오십, 사십, 육십, 사십팔. 끝. 됐죠? 자, 순서쌍을 자, 좌표 평면의 점으로서 나타낸 것, 그게 바로 그래프야. 자, 일 다시 일 해볼까요? 이, 구십, 사, 칠십, 육, 오십. 지겹다. 세 개만 하자. 이, 구십, 예, 이, 이십, 아웃. 이, 십, 아웃. 이, 백. 요거 이, 백이다. 그치? 이, 백 아웃. 어? 답 이거 리얼이네. 야, 문제 참 한심하게 만든다. 그치? 이, 구십 여기 있다. 그치? 사, 칠십 여기 있고, 육, 오십. 남은 기가 하나인데 참 문제 만들어도 참 바보같이 만든다. 그치? 자, 그래서 답이 리얼. 됐지? 자, 그러면 몇 페이지? 백십팔 쪽 마칠게. 안 되는 거 있으면 전화로 질문.